뱀 중에서도 내가 제일이지.
今天、明天，期待每天，不需要永远。明天、今天，昨日、昨天，好心情无限。
비록 함께 전장에 나서는 건 아니지만 저희를 이끌어주는 건 단테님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번에도 분명 원하시는 길로 저희를 잘 이끌어주시겠죠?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It's not worth it.
친히 목을 떨궈주마.
Watch me take my journey may be short.
혈염도 바로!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무상한 목숨. 불 그대로 지워낼 뿐. 무상한 목숨.
응. 제압 개체에게 맞는 정상적인 공격이야.
불 그대로 지워낼 뿐.
잘했어.
방금의 움직임 두말할 것 없이 백 점 만점입니다, 아가씨.
디페리트, 당연한 걸 한 것 가지고 굳이 칭찬할 필요 없어. 이런 것쯤이야. 눈 감고도 해.
적이 술에 취한 한량처럼 허둥거리니 승기를 세운다면 지금이겠구나.
불가 위약. 막아내지 못하리.
닭은 달려들어. 단테님은 매번 기발한 발상을 떠올리시네요.
자, 동료들이여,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틈을 바로 이제 깨우치시길.
어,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혈염도 바로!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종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봐, 어렵지 않지? 이미 관찰 기록에 있는 유형대로만 공격하면 되잖아.
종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관찰 기록을 잘 읽은 것 같네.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훌륭했어.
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
이럴 수는 없다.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
대관원의 보물을 한낱 외인들이 탐내느냐.
불가 이 막아내지 못하리.
십이수에게 명한다. 이 앞에 숨쉬는 자 누구 하나 살려보내지 마라.
응. 유효하군.
몸소 보여주지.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왔는지
올.
약점을 찔렀어.
몸소 보여주지.
그 짧은 감상 뫼르소의 가르침이군요.
응.
대, 대답 정도는 해주십시오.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왔는지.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그림자 속으로 가라앉게. 괜찮은 공격이네요.
이 거리면 충분해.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
앞으로 그런 어설픈 공격은 하지 마십시오. 저 앞에서는 채팅을 지켜주시죠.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토끼를 보내라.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
틈새로
나리의 해안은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
묘여,
해결사의 의리에 이런 구경까지.
길을 열어라.
어디 보자. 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
Fresh air so crisp, water so clear.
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자, 이거는
적을 물어뜯고 너희의 쓸모를 보여라.
어버이셨다면 저런 것쯤.
My journey may be short and sweet, short and sweet. Kindness leads my way. Someday I'll be jealous of me, resting in peace, resting in peace, with a smile on my face.
자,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
아가씨?
바, 방금 본 건 잊어. 실수였으니까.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
눈은 똑바로 뜨고 있는 거 맞지? 상층병이 옮기라도 한 거 아니야?
괜찮아. 이제 그 유령은 다른 공격 방식을 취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잖아.
아, 다음에도 똑같이 보기만 해.
제가를 처음 쥔 형 누나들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아, 그러니까 어디가 비슷하냐면, 아, 힘을 얻은 분들 특유의 분위기가 똑 닮았답니다.
불가 위약. 못하리. 틈을 끊어 바로이.
어머, 놀랐어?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매일 보아왔는데도
제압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 기록적인 피해량인 것 같아.
감회가 새로워요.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혈염도 바로!
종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여관에 가면 또 한참을 떠들지. 바리에게 해줄 이야기가 또 늘었군요.
不需要永远。
대가리 딱 대도.
이건 치명상이네요.
우리는
전투가 끝난 뒤 시계를 돌려주시지 않으면 치료가 어렵겠어요.
적군의 함정인가?
얘라, 내가
아니, 아직 수는 남았다.
이 날이
어디 잘 옮겨둘 테니까 빨리 재생하고 돌아오십시오. 이대로 모험을 끝낼 순 없지 않습니까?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무상한 목숨. 불끄듯 지원할 뿐. 무상한 목숨. 불끄듯 지원할 뿐.